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사일 목요일이고요. 음력은 구월 구일, 일지는 을미일이라고 해서 양의 날입니다. 마음대로 이사할 수 있는 첫날이고요. 약사로는 이천육 년 반기문 씨가 유엔 사무총장에 선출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좌정관천에 의산안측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우물 속에 앉아있어 하늘을 내다보니 그 밖의 일들을 가늠하기가 참 힘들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재물 막탐에 강취반선이라 재물을 탐내면 억지로 가지려 한다면 오히려 손해가 따라오겠더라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은 이처럼 일들을 가늠하기가 참 쉽지 않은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욕심을 내서 이익을 바라면 오히려 그 손해가 생겨나겠다는 이 점 유의하시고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차일지수의 소왕대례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운세는 지출은 적고 수입은 많은 날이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역마 임신의 분주동서라 몸에 역마살이 들어와 동으로 서로 분주하게 바쁘기만 하겠더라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은 수입이 다른 때보다 증가하는 하루입니다. 반면 어디론가 그 떠나야 되는 역마살이 있으니 분주하고 또 바쁜 날 보내시게 되실 것 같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불경 이화기에 가식불급이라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밭을 갈아 갈지 아니하면 집안이 넉넉하지가 못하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고송 소학에 불지춘광이라 학이 의외의 외로운 소나무에 홀로 앉아 봄을 기다리더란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복을 맞이하고 기쁨을 기다리는 날입니다. 하지만 홀로 그 외롭게 보내는 하루가 되겠으니 마음 쓸쓸하게 보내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동서분주의 불연득재라 이 이야기인즉슨 이곳 저곳 또 바쁜데 우연히 그 재운을 얻을 수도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막탐위체여 이제득설이라 재물을 탐하지 마라. 괜한 그 구설만 생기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우연한 기회에 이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하지만 너무 그 욕심을 내신다면 괜히 그 안 좋은 이야기만 듣게 될 수도 있겠으니 주의하시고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 차례입니다. 범사여의의 심신질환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모든 그 일들이 여의하게 잘 돌아가니 마음도 편안해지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탐신발 동의 고닌 발제라 탐신이 도와주니 다른 사람으로 인해 재복을 받게 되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걱정거리가 없어 마음이 편안한 날입니다. 내게 재복도 생겨나는 그런 날이라니 그 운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와주겠더라는 얘기입니다. 이 점 잘 기억하셔서 좋은 인간관계를 만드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석작경의 거구생신이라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돌을 갈아서 거울이 되었으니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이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고놈 고토요 물광융융이라 수고하고 고생함을 가늠할 수가 없어 모든 그 만물의 빛이 살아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고생했던 것들이 모여 새로운 호운을 만드는 날입니다. 그동안에 힘들었던 것이 큰 운으로 바뀌겠다니 기대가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재수수길이요 가치부명이라 이 이야기의 뜻은 재수가 작게나마 길하니 그 이익이 따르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수구 안심의 호사당들어 그동안 하던 그대로 지켜나가신다면 좋은 일이 따라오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평범한 하루입니다. 새롭게 무언가 하는 것보다는 그동안 해오던 그대로 일을 진행하신다면 결국 좋은 날이 되고 무사무탈한 하루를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산전수전의 행로천리라, 이 말씀은 산길, 물길을 지나야 되겠는데 그 갈길이 무려 천리나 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마, 의만심고요 득실상반이라, 이 이야기는 뜻이 차고 마음이 높으니 얻고 잃는 것이 그 반반, 즉 상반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할 일이 많아 바쁜 하루입니다. 얻는 것도 있고 잃는 것도 있는 하루이니 평범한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잘 보내시고 더 좋은 내일을 맞이하시기를 빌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측처 순시여 백무구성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기회를 기다리니 여러 가지 그 좋은 생각을 만들어야 이뤄낼 수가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행재유수여 화성취길이라, 행재수가 있으니 화성으로부터 따라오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화성을 가진 사람이 나에게 이익을 줄 사람입니다. 생각하지 않은 그 재복을 주겠으니 기대해 보시고 하루 잘 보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불식 등 면에 재리지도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쉬지 않고 열심히 또 부지런히 일을 하다 보면 그 재운과 이익이 찾아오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제사여 의여 거거 다 복이라. 모든 일이 목적한 바를 이룰 수가 있도록 할수록 그 복이 들어와주는 하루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복이 있는 날이라 부지런함을 더해준다면 이익을 얻어낼 수 있는 날이 되겠습니다. 무탈한 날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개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광고명의 진인견이라 하였습니다. 이, 이 말씀인즉슨 다름이 아니고 햇빛이 높고 밝으니 사람들이 함께 기쁨을 보게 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심합의 통에 가해 하여 인모라 마음이 합해지고 뜻이 그 통하였으니 새로운 사람과 함께 일을 꾀하여도 좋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하는 것이 좋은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기쁨을 함께 할 수가 겠다니 부디 즐거운 날 보내실 수 있으시기를 빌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안신평의 백사국일이라 이 말씀은 몸이 안정되고 마음은 평안하니 여러 일들 모두 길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사계득의여 하사불성이라 일들의 그 뜻을 얻었으니 어떤 것이든 이루지 못할 것이 없겠더라는 그런 뜻인데요. 오늘은 마음 평온한 하루입니다. 일들에도 어려움이 없어 순탄하시겠으니 걱정이 없는 좋은 날 되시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월 십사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어느새 시월 중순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쌀쌀함으로 특히 그 코로나도 힘든 데다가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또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빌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마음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